안녕. 와, 이거 뭐지? 우와, 다 따뜻한데 모여있어. 귀여워.
뭐지? 여기 어디야? 꼬불꼬불. 야, 여기는 돈 내고도 못 보는 데야. 오늘 우리가 운이 좋은 거야. 돈 내고도 못 보는 데야.
오잉?
호랑이 소리.
다람쥐는 없네, 추워서.
사람들 여기서 키우는 거 아니야?
미어캣도 없네, 다 들어갔어. 어? 아, 이거 진짜가 아니구나. 진짜인 줄 알았어. 가짜야, 가짜 인형이야.
어, 키우니까 하잖아, 이거. 출동이야, 지금 출동. 그것이. 지금 저거 구렁이.
우와! 자네. 이게 뭐야? 타조인가? 아, 관악이래, 관악.
와, 머리에 화살이 달려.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엄청 힘들어.
지우, 우리 기린 보러 왔어요, 기린. 기린 볼까요, 기린?
사월부로 리뉴얼되어서 더 이상 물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육지로만 탐험하는 초대형 초식동물 사파리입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로스트벨리 뒤로 갈수록 넓은 시야에서 다양한 동물 친구 만나실 수 있습니다. 뒤에서부터 차례대로 일행분들 함께 착석해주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펭귄 친구도 안녕. 반가워요. 일행분들 함께 착석해주셔야 다른 분들도 착석이 가능해서요. 저희 탐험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일행분들 함께 착석해주세요.
내가 옆에 앉을까?
창문 밖으로 보이는 몸 굉장히 약합니다. 잡거나 매달리시면 위험해요. 예쁜 손과 소지품은 창문 안쪽으로 부탁드리고요. 로스트벨리 길이 울퉁불퉁 다 같이 출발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탐험 함께할 탐험대장 제인이고요. 우리 안전하게 이끌어줄 멋진 캡틴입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오른쪽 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로스트벨리 잃어버린 계곡이라고 적혀있죠. 누군가 이렇게 친절하게 적어두지 않았더라면 우리 오늘 로스트벨리 탐험할 수 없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탐험으로 들어가서요. 첫 번째 탐험지역 뜨거운 사막 락스파인. 락스파인의 첫 번째 친구 여러분들의 오른쪽 낙타 친구예요. 낙타 친구 등에 봉이 두 개 있죠. 이 친구 쌍봉 낙타고요. 등에 봉이 하나 있는 친구 단봉 낙타입니다. 밀레봉 함께 만나보셨고요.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왼쪽 바위산에 살고 있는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떤 친구 살고 있나 했더니 맞아요. 우리 바다리양 친구가 살고 있네요. 우리 똘똘이 친구가 인사하러 왔는데 우리 친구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저만 인사하도록 할게요. 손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똘똘아 안녕. 어, 안녕하세요. 똘똘아 기분 좋아? 어 좋아. 너는 오늘 예뻐? 어, 어 예뻐. 어 고마워. 우리 친절한 똘똘이 함께 만나보셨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예요. 우리 뿔이 있는 친구가 아빠 무플론 친구고요. 뿔이 없는 친구가 엄마 무플론 또는 아가 무플론 친구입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친구를 보시면 로스트벨리 최고의 귀염둥이 파카파카 알파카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얘들아. 흔히 알파카 친구 하면 하얀색 또는 아이보리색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여기 있는 친구처럼 갈색 털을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 검정색 또는 회색의 털을 가지고 있는 알파카 친구들도 있습니다. 우리 하얀색 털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크림이고요. 갈색 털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초코 친구예요. 크리미 초코 두 친구 함께 만나보셨고요. 착석해주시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지역에선 또 어떤 동물 친구를 만날 수 있을지. 어, 아니, 근데 어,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어, 왜요?
앞에
네. 헉, 어머, 웬일이야?
동굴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앞에 있던 길이 있어요. 우리 지금 내려가요. 오. 아쉽지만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근데 양쪽의 벽화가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요? 가운데 말도 날아다니고 제일 높긴 앞으로 걸어오는 것 같... 어머.
누구냐?
오, 저 제인인데요?
너희 인간이 아니냐?
어, 맞아요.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저 괴롭히러 온 게 아니에요.
널 보고도 그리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리 평화롭게 살고 있어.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하였다. 결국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좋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허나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수신타워의 정령이 우리의 탐험을 인정해 주었어요. 탐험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의 대나무 숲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손 내미시면 벨 위험이 있어요. 예쁜 소는 창문 안쪽으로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 양쪽에 코끼리 석상을 지난 걸 보니까요. 코끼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고대 신전에 알맞게 도착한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돌고 돌아서 한 번 더 돌아서 몸집 작은 아시아 코끼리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짜잔! 우리 우다라 친구예요. 올해로 열세 살 된 남자친구 우다라입니다. 이 친구 덩치가 커서 쿵쾅쿵쾅 거릴 것 같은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이 친구들 발 뒤꿈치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사뿐사뿐 예쁘고 조용하게 걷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친구 코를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있는데 코끼리 친구는요, 코에 뼈가 없고요. 약 십오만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렇게 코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우다라 친구와 함께 만나보셨고요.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좀 더 큰 코끼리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로스트밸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친구인데요. 이름은 코식이에요. 우리 코식이 말하는 코끼리입니다. 어머, 코끼리가 어떻게 말하냐고요? 우리 코식이는요, 기다란 코를 돌돌돌 말아서 사람의 입모양처럼 만든 다음에 휘바람 불듯이 후 하고 불어서 안녕, 좋아, 앉아 등 일곱 가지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코식이는요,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인터넷 검색하시면 말하는 모습까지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식이한테 인사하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코식아 안녕, 잘 있어. 지금까지 코가 긴 친구와 함께 만나보셨다면요. 다음 지역 사바나 음나다. 기린 친구 왼쪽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린 친구는요, 태어났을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약 백팔십 센티미터로 태어나서요, 일 년에 일 미터 정도씩 자라서 다 자라면 약 사에서 오 미터, 아파트 삼 층 높이까지 자란 친구들입니다. 우리 왼쪽에 한우리, 한결이, 오른쪽 장소리 친구였어요. 우리 기린 친구는 조금 있다가 좀 더 가까이서 만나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타조와 에뮤 친구예요. 머리가 하얀 친구 타조, 사람 시력으로 약 이십오 점 영, 안전우리의 모공까지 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타조와 에뮤 친구와 함께 만나보셨고요. 앞으로 쭉쭉 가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또 어떤 동물 친구를 만날 수 있을지. 다음 동물 친구는요, 강 건너편에 살고 있는 동물의 왕 사자 친구입니다. 음. 우리 사자 친구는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약 열여덟 시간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예요. 잠을 자지 않는 나머지 시간에는요, 배가 고프니까 사냥을 하고 지냅니다. 아빠 사자가 아니라 엄마 사자가 사냥을 하는데요. 아빠 사자의 갈기가 눈에 띄기 때문에 엄마 사자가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자 친구와 함께 만나보셨고요. 아까 동굴 속에서 들었던 목소리 있죠. 백사자 타오 만나볼 건데 어디서 만날 건가 했더니 여러분들의 외는 눈을 쫓아가다 보면요, 다음 동물 친구 누군지 알 수 있어요. 다음 동물 친구는요, 조원이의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룩말 친구는요, 약속해요. 여러분 저랑 약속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창문 밖으로 손이나 얼굴 내미시면 절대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그래 용순아, 일로 와. 어, 그래. 아, 용순이도 줄게. 잠깐만. 용순. 아. 우리 기린 친구들 중에서 왼쪽에 있는 친구가 그루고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용순이 친구예요. 어, 그루 거기서 먹을 거야? 그루 거기서 줄게. 그루는요, 여기 있는 기린 친구들 중에서 가장 어린 다섯 살의 여자친구예요. 용순아, 일로 와. 어, 용순이야. 나무처럼 쑥쑥 자라라고 해서 그루란 예쁜 이름 지어주었습니다. 우리 용순이는 <laughs> 용의 해에 태어난 여자친구인데요. 열한 살의 여자친구의 용순이는 어, 얘들아, 사이좋게. 다음 동물 친구 로스트벨리 최고의 영화 배우 친구입니다. 영화 시력의 동키의 모티브는 당나귀 친구, 여러분들의 오랜 매력의 소유자인 친구들입니다. 왼쪽에서부터 복실이, 광복이, 도담이 세 여자친구였어요. 당나귀 친구와 함께 만나보셨고요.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학, 영어로 하면 플라밍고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요, 평생 동안 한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로맨티스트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이 서로 부리를 맞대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맞아요. 하트 모양이 돼요. 그래서 로스트밸리에서는요, 사랑해 대신에 홍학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학 친구까지 함께 만나보셨고요. 아쉽지만 로스트벨리 마지막 동물 친구 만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물 친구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만나볼 친구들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육식동물이죠. 코뿔소 친구 초식동물의 두 친구 어떻게 같이 살고 있냐면요. 치타 친구 몸집이 작은데 단독 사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보다 몸집이 큰 동물 건드리지 않아요. 또 우리 코뿔소 친구는요, 자신의 먹이인 풀, 가죽, 친구 건드리지 않으면 공격하지 않는 아주 온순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두 친구 룸메이트 될 수 있었고요. 우린 이곳을 평화의 언덕이라고 불러요.
우리 친구들 제가 이름을 알려드리자면요. 가운데 있는 코뿔소 친구들 있죠. 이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이에요. 사피랑 이샤 친구고요. 아까 오른쪽으로 지나간 코뿔소 친구는 남자친구인데 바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치타 친구는 뒤에 있는 친구가 소닉이, 앞에 있는 친구가 번개 친구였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제인이었고요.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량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조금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차례 들어차 도와드릴게요. 두고 내리시는 물건 없는데 다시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환상나라 에버랜드에서 즐
고슴도치인가? 와, 여기도 있어. 포큐파인이래, 포큐파인. 우와. 여기 뭐지? 아, 그거 타는 거. 슝. 우와. 안녕.
우리 저 동물원.